청중의 관점으로 쉽게 이야기하셔야만 합니다. 말이라는 건 상대방한테 우리의 목적을 전달하는 거죠. 상대방의 마음이 변하거나 행동하도록 만들어야만 합니다. 그렇다면 나의 언어로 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언어로 해야 될 텐데요. 상대방의 언어는 무엇일까요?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가 바로 상대방의 언어입니다. 그걸 잘하는 게 방송이죠. 많은 사람들 뉴스 우리 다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. 라디오도 잘 들리죠. 홈쇼핑 방송도 어때요? 쉬워요. 그러다 보니까 충동구매 막 하잖아요. 여러분도 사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. 홈쇼핑, 쇼호스트들은 어쩜 그렇게 이야기를 쏙쏙 잘 들리게 할까요? 바로 자기 이야기를 잘 해서입니다. 에어팟, 아이폰, 무선 이어폰 있죠? 만약 이걸 어렵게 판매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? 영업사원이라고 칩시다. 그러면 이렇게 말할 겁니다. 에어팟은 한 번 충전하면 여덟 시간 내내 들을 수 있어요. 소음이 차단돼 시끄러운 곳에서도 노래에 집중할 수 있어요. 일 초에 이백 번 잡음을 잡아주는 기능이 내장돼 있어요. 여러분, 이렇게 말하면 알아들을 수 있나요? 이어폰의 전문가가 아닌 이상 일 초에 이백 번 잡음을 잡아주는 기능? 뭔지 잘 모릅니다. 소음이 차단되는 곳, 시끄러운 노래에 집중할 수 있다. 하지만 이건 어느 정도일까? 가늠할 수 없잖아요. 그렇다면 좋은 말이 아닙니다. 여기에 관해서 더 깊이 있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기능 위주로만 이야기를 했죠. 요즘에는 기기를 사더라도 설명서 잘 안 보시잖아요. 어렵게 말하면 안 됩니다. 쇼호스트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제가 토요일마다 카페에서 책을 읽는데요. 에어팟으로 잔잔한 피아노 음악을 들어요. 집중이 잘 돼요. 네 시간은 꼬박 책만 봐요. 주변이 조용해지거든요. 이게 에어팟의 소음 차단 기능입니다. 이렇게 소개한다는 거예요. 또 하나의 예시를 더 들어볼까요? 테슬라. 전기 자동차 있죠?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능인 오토파일럿이 장착돼 있습니다. 설정한 속도에 따라 자동차가 알아서 가다서기를 반복합니다. 주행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물론 친절한 설명이긴 합니다. 하지만 자기 이야기를 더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. 운전하기 싫을 때가 언제죠? 막힐 때죠. 저도 아침마다 막히는 강변북로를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뚫고 출근했어요. 회사에 도착하면 오전부터 기진맥진해요. 다시 집에 가고 싶어지고요. 그런데 이젠 살 것 같아요. 차가 알아서 운전을 합니다. 가다 서기를 반복해요. 오토파일럿 기능이 저 대신 운전을 해줍니다. 훨씬 더 쉽지 않나요? 그리고 강변북로가 꽉 막히는 그 도로에서 힘들게 제가 운전하는 모습 상상되지 않으시나요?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이야기를 풀어내보세요. 그러면 훨씬 더 상대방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.